와, 날씨 진짜 좋다.
땡땡이 치니까 좋냐?
선배, 외근 핑계로 한강 땡땡이 너무 좋아요. 오늘 퇴근하고 뭐 하세요, 선배?
글쎄, 뭐 집 가지 않을까?
선배 전화 오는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괜찮아. 나중에 받아도 돼.
선배, 그럼 오늘 퇴근하고 시간 내주시면 안 돼요?
시간? 뭐 시급 주나?
아이, 장난 말고요. 저 할 말 있는데.